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큐엠식스 하면 엘피지 에스유브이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흔치 않은 가솔린 프리미에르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비 정숙성 다 챙기면서도 소음, 진동 걱정 적은 가솔린이라 패밀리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꿀매물이 될 겁니다. 그럼 차량 정보 함께 보실게요. 특히 오늘 차량 실내 베이지 나파 가죽 시트인데 저도 촬영을 하면서 어? 큐엠식스에 이런 실내 시트 가진 색상이 있었나 싶을 만큼 아주 신선했습니다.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이엠카.
전면 유리 스톤 칩 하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돌팀 하나 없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엘이디 퓨어비전 헤드램프 흠집 깨짐 없이 밝게 비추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앞쪽에 그릴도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에 프리미에르 엠블럼까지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 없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문곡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휠은 프리미에르 전용 위키드 실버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일 열, 이 열 모두 이중접합 차압 유리가 장착돼 가솔린 모델과 궁합이 좋아 정숙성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앞도어도 문콕 단차 없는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앞도어에도 프리미에르 엠블럼 부착되어 있습니다. 뒷도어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쿼터 패널까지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범퍼 부분에는 붓터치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흠집 깨짐 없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차 점등 turn signal이 장착돼 이 고급스러운 방향 지시등 가능합니다. 범퍼 하단부 스크래치 흠집 느껴지지 않고요. 그럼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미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이 안쪽에 트렁크 공간까지 아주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폴딩을 하게 되면 더욱더 넓은 공간 창출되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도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또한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프론트 휀다까지 아주 양호한 컨디션 같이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팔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답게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내쪽 타이어 모두 주차 흠집이 없을 뿐더러 타이어 tread까지 아주 많이 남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실내 이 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밝은 베이지 톤으로 들어가 고급스러움을 보여드리며 상태 또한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컨디션 깔끔하고요. 이 구 컵 홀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작동 가능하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 열 에어 벤트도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아래쪽엔 dual 유에스비 포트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도어 트림 전체 컨디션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엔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내장재와 ambient light가 밝게 비추고 있네요. 실내 밝은 베이지 시트와 wood grain, ambient mood lamp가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리는 일 열이고요. 앞좌석 프레스티지 헤드레스트가 장착되어 고급스러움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요. 열두 개의 스피커로 차원이 다른 음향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고 사용감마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왼쪽에는 차간거리 유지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은 칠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이만 사천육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S링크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이 가능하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깔끔한 화질로 나오는 모습이고요. 전후방 센서까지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장착됐기 때문에 다양한 안전보조 옵션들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에 들어가시면 운전석엔 마사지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입니다. 앞좌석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dual 유에스비 포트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클래식한 기어 노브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adaptive cruise mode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사 구 컵홀더 보여지고 있고요. 스마트키는 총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백 퍼센트 자사 매물 보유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한 구매 가능합니다. 성능기록부 교환 부위 한 부위 있습니다. 조수석 프론트 휀다 교환이 있고요. 이 부위는 단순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주요 골격이나 성능, 안전에는 전혀 이상 없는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고요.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주시면 차체 점검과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까지 진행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큐엠식스 가솔린 프리미에르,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의 판매 금액은 이천백구십만 원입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정숙한 가솔린 모델, 프리미에르 등급만의 나파 가죽 시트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거기에 보기 드문 밝은 베이지 색상 컬러까지, 추가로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 제조사 보증 안심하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디젤의 떨림, 엘피지의 아쉬운 출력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이 가솔린 모델이면 균형 잡힌 선택이 되실 겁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엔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